자, 친구 여러분, 오늘 우리 꿈꾸는 여기 정원에 자, 무가 지금 폭풍 성장하고 있는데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떠들어 봅니다. 자, 무 뿌리 한번 보세요. 우와, 대박 아닙니까? <laughs> 우와, 마누라 장단지만하게 우와, 이렇게 자랐어요. 대단합니다. 지금 에, 무 다섯 개를 심었거든요. 근데 다섯 개가 다들 아주 폭풍. 오, 보세요. 와, 대박 아닙니까? 무 보세요. 오, 두 개. 자, 세 번째 한번 볼까요? 세 번째 무야, 무야, 무야 한번 보자. 뿌리 한번 보여줘라. 오, 여기 보이시죠? 와, 어마어마해요. 어휴, 마누라 장단지는 저리 가라요. 와, 자, 한번 보세요. 오, 와, 기겁을 하겠네요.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무. 와, 자, 얘까지 다섯 개 무. 얘는 아직 조금 덜 자랐네요. 아, 막 자라고 있어요. 이파리가 얼마나 싱싱한지 대박 아닙니까? 이야, 아, 꿈꾸는 정원에 이게 토양이 너무 그냥 비옥해가지고 보세요. 이 금잔화들, 금잔화 향기가 얼마나 막 좋은지. 금잔화도 잘 피었어요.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아주. 아, 아, 여러분들에게 이렇게, 이렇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수 있어서 챔프는 정말 행복합니다. 무 다섯 개가 진짜 마누라 장따지만하게 이렇게 뿌리를 내렸어요. 와, 이파리도 얼마나 싱싱한지. 이거 이파리 하나라도 다 버리지 않을 거예요. 다 얘도 동치미로 담을 때 다 같이 담아주거든요. 익으면 아삭아삭하게 정말 맛있어요. 아, 정말 아름다운 꿈꾸는 정원에서 무가 폭풍 성장하고 있고, 여기 금잔화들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태를 뽐내고 있지 않습니까? 다 여러분들 자태 같아요. 아, 금잔화 모습이. 아, 자, 오늘은 꿈꾸는 정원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아, 무가 잘 자라고 있다는 거를 자, 보고 드렸습니다. 아, 늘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활기찬 모습으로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